삼일신고 한자 3.
제왈 원보의 원, 으뜸 원.
어진 사람인, 우뚝할 올, 사람인, 먼저 선, 맏형, 빛광, 불화.
네이버 한자사전을 찾아보면 으뜸원이라고 나오고 요거는 위상의 옛날자라고 하죠. 그리고 인의 합자라고 합니다.
사람의 위에 있다는 뜻으로 으뜸, 첫째, 우두머리의 뜻이 되었다.
중국 사이트인 zdic.net 설문해자를 보면 이렇게 나오죠. 네이버는 위에 어진 사람 인이라고 했는데 1하고 올하고의 합성이라고 합니다. 네이버 사전으로 와서 찾아보니 우뚝할 올이라고 하죠. 부수가 어진 사람인이고 요 모양이 갑골문에서 사람이거든요. 옆으로 선 사람인데 설문해자는 1과 요걸로 본 거죠. Chinese Etymology에 보면 which is above 위라고 했죠. 또는 before a man 사람의 앞에 있는 거, 선이란 뜻이죠. 갑골문과 금문을 바탕으로 봤을 때 사람보다 위라는 게 좀 더 정확한 의미 같아요. 그래서 으뜸이 된 이유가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 갑골문 금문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서 있는 사람으로 나와요. 몸도 숙이고 있죠. 그러니까 임금이 있고 그 양옆으로 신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신하들이 공손히 서 있는 모양이 사람인이에요. 파자하는 분들이 왼쪽 건 남자, 오른쪽 건 여자. 그래서 사람을 남녀가 둘이 기대며 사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옛날 문자는 그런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사람이 옆으로 서 있는 모양이에요. 그럼 어진 사람이는 여기 인인이라고 써 있죠. 자원자형을 보면 갑골문 금문이 옆으로 선 사람 위에 뭔가가 있죠. 뿔처럼 나 있어요. 이 뿔은 사슴뿔 같이 생각이 되는데 옛날에 신라 왕관을 보면 사슴뿔 모양 또는 나무 모양 왕관이었죠. 그래서 사람이 무슨 관을 쓰고 있는 모양이 아닌가 해요. 지금은 폭정을 하는 관리들도 많지만 옛날에는 어진 사람을 등용하는 게 전통이었거든요. 나중에 바뀌면서 사람을 부려먹는 권력자들이 정치에 나서게 됐는데, 정치라는 게 바로잡는 거다 보니까 바로잡는 거는 어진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붓으로 하는 거 여러 글자가 있는데 빛광, 먼저 선, 설문해자를 봐도 갈지자가 있죠. 네이버가 이제 설문해자를 바탕으로 썼다는 걸 알 수 있죠. 바닥 모양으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갈지자로 바뀌거든요.
발족은 발가락과 발 모양이고 갈지는 갈림길 모양이고 먼저 서는 갈림길에서 길을 먼저 가는 사람의 모양이다.
눈 덮인 길을 어떤 사람이 먼저 가면 그 사람 발자국이 남잖아요. 그래서 발자국을 쓴 것 같아요. 그 족적을 보고 우리가 따라갔잖아요. 그래서 먼저 선이 된 것이죠. 다른 글자 볼까요? 형, 형. 두려워할 황이라는 뜻도 있네요. 입구자와 어진 사람인 발 해서 입을 쓰는 사람의 뜻. 형이나 누나를 지도하는 데서 형의 뜻으로 삼음. 말로써 사람들을 지휘하는 의미로 형이라고 된 것 같아요.
빛광.
불화와 사람이 있는 합자라고 그러네요. 사람이 횃불 들고 밝게 비추는 뜻의 합입니다. 설문해자를 보니 사람 위에 불이 있다라고 이제 써있죠. 그래서 빛의 뜻으로 쓰인다. 갑골문 금문에서는 좀 더 불처럼 생겼습니다. 그것이 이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불화자의 설문해자 설명을 보면 염지상에서 불꽃이 올라오는 모양을 상형이래요.
대종교 삼일신고문화원에서는 삼일신고연구자들이 모여 토론해서 합의된 해석을 대종교 출판사를 통해 출판하려 합니다. 공동저자에 참여할 분들을 토론회에 모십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 3 3 3 2 4 2 6 7 6 3 6 3. 문의 010-5787-7998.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